조가TV.
Oh, she's back again, better hold your breath. Count to ten, smoke in the air, heels on fire. She walks in and lifts it higher. Strike a match at glowing gold. Eyes on me, I never fold. Midnight lips, diamond skin. Queen of heat, let the game begin.
변산해수욕장 바로 바닷가 앞에요. 소나무 숲 여기 야영장이 있는데요. 여기 야영장은 하루에 만 원씩입니다. 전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사천 원 추가랍니다. 와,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인데요. 어우, 바닷물이 파도 치면서 아주 멋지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우, 멋있네요. 네, 저기는 뭐 공사를 이렇게 하고 있네요. 뭐 전망대를 조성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저기 앞에 보이는 섬들이 군산 선유도입니다. 선유도. 자, 이렇게 캠핑 장소에서요, 캠핑을 하시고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는요, 유료 캠핑장인데 하루에 만 원씩만 주면은 이렇게 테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텐트 치시고 캠핑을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캠핑장에 개수대가 있는데요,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조그마한 길 건너는 무료로 이렇게 노지할 수가 있고, 바로 소나무 밑에서는 유료입니다. 화장실 뒤쪽으로 해가지고요, 쭉 이렇게 가게 되면은 저 마을 저쪽에 초입에 산책길이 나옵니다. 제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요, 세족장이 있는데 물이 나오나 한번 볼까요? 아, 여전히 휴가철이 끝났는데도 이게 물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분들 텐트는요, 아마 장박인 것 같습니다. 아예 한 달 요금을 지불하고 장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캠핑하는 곳에서요, 바닷가 쪽으로 나오면은 여기가 송포항입니다. 마실길이라고 이렇게 이정표가 있네요. 마실길. 이야, 갈대가 아주 끝내줍니다. 멋있네요.
자, 들어가는 출입구 마실길 입구입니다. 요 변산 바로 해수욕장 앞쪽에 이렇게 마실길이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멋집니다. 전복 껍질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소원을 빌면서 이렇게 뭔가를 써놨네요. 색다르네요. 와, 이 전복은 누가 이렇게 계속 한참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전복으로 다 로또 일 등 되자. 로또 일 등. 변산 마실길입니다. 여기에서는 변산 해수욕장 전경을 다 볼 수가 있겠는데요. 와, 오늘따라 날씨가 맑으니까요. 바닷물이 동해바다 같네요. 와, 너무 새파른데. 변산 해수욕장 전경이 쫙 보이네요. 오늘따라 구름도 멋있고요. 지금 저쪽 건물이 코지코브 호텔 건물인데 우리가 바로 그 앞쪽에 여기 해수욕장 바로 소나무 바로 뒤쪽에 저희가 지금 캠핑을 하고 있는 노지 공간입니다. 여기가 야생화 또 단지입니다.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다 졌는데 여기가 야생화 꽃이 이쪽으로 쭉 피면은 또 환상적으로 멋있는 곳입니다. 이제 봄에 꽃 필 때 보면 야생화가 쭉 피는데 정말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변산 쪽에 캠핑 오시게 되면 요 마실길도 한번 걸으면서 여기 꽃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탁 트인 바로 바닷가잖아요. 자, 이 밑에는 이제 물이 많이 빠지면 물때가 좋을 때는 저희가 여기까지 해루질을 나옵니다. 저 건너쪽으로. 여기 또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바닷가로. 어우, 바닷가 내려가서 캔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파도 소리도 들리고 좋은데요. 아, 여기서 낚시하면 진짜 이거 뭔가 잡힐 것 같은데요. 어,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아,
이거 제주도인데요?
그러니까 완전 내가 이거 꿀팁을 알려주는 겁니다. 야, 이런 데가 있네. 와, 오늘 구름이, 하늘의 구름이 너무 멋집니다. 기가 막히네요. 구름도 예쁘고, 와, 너무 환상적인데요. 와, 가을에 흩날리는 갈대, 오, 너무 멋지네요.
자, 이곳이요, 격포항입니다. 요 산 뒤에가 채석강이고요. 저희가 내소사 단풍 구경을 갈 건데 일단 격포항, 지금 물이 바닷물이 들어오는 지금 때라 저희가 낚시 좀 해보려고 이 격포항 방파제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와, 내소사 단풍도 유명한데 여기 채석강 이쪽도 어우, 벌써 단풍이 울긋불긋하고 멋있네요. 자, 여기서 잠깐 한 1시간 정도만 낚시 한번 해보고 내소사 단풍 구경을 가겠습니다. 이쪽 격포항 쪽에서 본 채석강입니다. 뷰가 상당히 멋지네요. 지금 바닷물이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
And call me out.
저 앞에 보이는 희미하게 보이는 섬이 위도입니다. 위도.
Maybe I can turn it around. Oh, yeah. Baby, if you want us, you know time is on our side.
여기 격포항 쪽에서도 이렇게 캠핑카 가지고 와가지고 스텔스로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시네요. 유람선도 이렇게 출항을 하네요. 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없는데요. 격포에서요, 내소사 단풍 구경하러 가는 길입니다.
Always believe my eyes. Crying
자, 드디어 이제 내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내소사 입구에 느티나무가 엄청 큰 거 쫙 서 있네요. 단풍이 예년에 비해서 그렇게 예쁘질 않네요. 단풍이 올해 날씨 탓 때문에 단풍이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와, 여기가 단풍이 원래 환상적이었는데요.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단풍이.
와, 저 느티나무도 그냥 잎이 말랐네요. 단풍이 물든 게 아니고 잎이 말라버렸습니다. 와, 비교되네요. 봄에 촬영한 사진하고 지금은 너무 말라버렸네요. 아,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단풍이 영 아니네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구경 오셨네요.
No fear, no freeze, burn so hot.
자, 이쪽 단풍나무는 예쁘네요.
Ashes fall, but I don't lean. Watch me rise, your fire queen. Turn run loud, I own this scene. Light the sky, I rule this dream. Flame in my veins, I don't play nice. Tear down doubt like shatter ice. Every rumor, just my spark.
지금까지 변산해수욕장에서 리뷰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Stilettos, bold story told in black and gold. No one taught me how to reign. I was born in fire and pain. I'm your fire queen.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